사대부고와 저는 이천십육 년에 처음 입학하여 대준비를 하며 이천십팔 년 현재까지 벌써 삼 년이라는 세월을 함께했습니다. 함께 보낸 시간을 대변해주듯 우리가 항상 입버릇처럼 달고 다녀 많은 학생들이 따라하기까지 했던 유행어라고 하면 유행어라고 할 수 있는 말이 있는데요. 한 번 들으면 가슴이 뭉클해지고 두 번 들으면 마음이 따뜻해지며 세 번 들으면 마음 깊숙한 곳에 숨어있다 아쉬움이라는 감정이 나라는 나약한 인간을 잠식하여 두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려 건조한 두 뺨에 수분을 공급해주는 말이 있는데 그 말은 과연 무엇일까요?
나 다시 돌아갈래.
뭐 아무튼 이 영상을 기획하던 중 학생들에게 어떤 졸업 영상을 보고 싶냐고 물어봤을 때 돌아온 한마디의 대답.
안녕, 날 소개하지. 이름은 김하온, 직업은 traveler, 취미는 기타, meditation, 독서, 영화 시청.
안녕하세요, 이병재입니다.
병재씨, 요즘 사대부고에 마미손이 있다는데 혹시 들어보셨어요?
엄마의 손이라 요즘 잘 되는 사람 아닌가.
에이, 왜 또 그러세요? 그러지 말고 영상 함께 보시죠.
삼 년 학교 다니다가 졸업으로 헤어지는 기분을 니들이 알아?
대학 탐방 수학여행 추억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점 소년점 와다다다다다다다.
한국의 학생들 겁나 뻥해. 십이 년 입시만 공부해. 예. 몰랐어 세상은 겁나 커. 그리고 우리들 인생은 겁나 길어. 그니까 폴라포 포도 폴라포 냉장고 꺼내서 급하게 삼킨 뒤꼬라포 예. 어 졸업생 앞길은 존나 뻥 예예. 우주는 겁나게 크고 난 우주의 족바.
족바
날 떨어뜨린 면접관 니들 나빠.
나빠.
돌 맞은 개구리처럼 난 지금 아파. 하나님 빌어요 내 맘에 사랑아 평화 평화 평화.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새끼들아. 넘어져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인생도 길어. 모험이 시작됐어. 졸업생 가자 let's go. 얘들아 사랑해. 성공해서 보자 사랑해.
대학 연애 취업 결혼 악당들아 기다려라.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하! 하! 하하하하. 집 학교 학원 집 고딩 생활 끝이라도 이 만화에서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아.
계획대로 되고 있어. 오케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소년점 소년점 가자!
십이 년 학교 다니다가 드디어 끝나는 기분을 니들이 알아?
과연 마미손의 계획대로 될 수 있을까요?
세상에 계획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죠. 좀 나아졌나 묻는다면 내 대답은 전혀.
아참, 혹시 마마 이 노래 들어보셨나요?
아, 알죠. 프레디 머큐리잖아요.
프레디 머큐리만큼 유명한 사 대 프레디가 있다는데요. 함께 영상 보시죠.
마마, 저 졸업해요. 이제 이른 새벽에 내 아침을 준비 마. 파파, 저 졸업해요. 늦은 밤에 날 걱정하지 마요. 마마, 지금껏 고생했어. 결국 이렇게 멋지게 자라났어요. 감사해, 사랑해. 우리 행복하게 살자.
병재 씨 울어요? 너무 감동적이라서 우는 거예요?
네. 마치 바코드 같은 상처로 새겨진 제 마음을 빛으로 비춰주는 것 같아서요.
삑 그리고 다음 요 삑 그리고 다음 영상은 학생들이 학교에 대한 추억을 이야기한다는데요. 다음 영상 보시죠.
너 인사해?
인사를 해라!
그냥 하자, 그냥 하자.
그럼 그냥, 그냥 시작할게. 했지? 눌렀지?
원래도 깔끔하게 하는 게 더 이상할 수도 있어.
응, 눌렀다.
그래 그래 그래.
이런 말도 막 저기 다 녹음되고 이래야 돼.
그거, 그건 좀 예.
알았다.
졸업하게 된 소감?
네.
네. 아니 뭐 처음부터. <laughs> 그렇습니다.
그럼 그렇지 뭐. 아니 졸업도 안 했는데.
즐거웠던 일, 야자 때 도망을 가다가 선생님한테 잡혀가지고 같이 손잡고 올라왔던 그런 일들이.
김철호 선생님.
맞죠, 맞죠.
네, 김철홍 선생님한테 잡혀가지고 올라왔던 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즐거웠던 일? 뭐였노?
힘든 일은 네, 없었어요.
아, 역시. 아, 그걸 한번 해줘.
왜냐면 즐기면 되니까.
즐기면 돼. 아. 우와.
딱 야자를 빼야 되는 그런 느낌적인 날이 있다고. 째야 되는. 근데 희정이가 안 째.
아.
그럼 진짜 힘들어.
희정이 그럴 수
야, 이거 진짜 이거 못 쓰겠다.
강성욱 선생님 기억나는데?
저, 저도 뭐 박은주 쌤.
전 박진호 선생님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같은 반이어가지고.
음.
김소영 쌤이죠.
닌.
아, 그럼 난 이영미 쌤이랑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어.
선생님 이제 연, 연세도 있으신데 좀 그만 좀 까부셨으면 좋겠고 또.
박은주 쌤? 어... 선생님.
<laughs> 정답.
네, 사랑합니다.
어, 박진호 쌤 항상 저희 먼저 챙겨주시고.
갑자기 진지해졌다.
아, 너무 진지하네요.
아니,
항상 챙겨주시고 저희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야, 이건 진짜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괜찮다, 계속해라. 계속. 어, 뭐 둘이 엄청 친하다고 소문이 많이 나 있는데요. 친한 비결이 뭐죠?
아, 중학교 때.
아니, 후배들한테 이제 하고 싶은 말.
맞아요.
후배들, 어, 너희는 이제 우리도 고삼을 겪었고 이제 누구나 고삼을 겪겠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너희는
어, 대학 가기가 쉽지 않다.
네.
진짜.
쉽지 않습니다. 네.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나요?
아니요. 큰일 났다 진짜.
네, 저도 학교 졸업은 처음인지라.
저도 그렇네요. 학교 그리울 것 같아요. 선생님의 말씀도 들어볼까요?
네, 함께 보시죠.
오늘 졸업하는 사십오 회 삼백칠 명의 졸업생 여러분, 졸업을 축하합니다. 우리 학교 교훈에 나를 소중히 하고 남을 돕는 사람이라는 말이 있지요. 이제 여러분은 남을 돕는 사람의 위치로 돌아가시고 여러분이 졸업해서 학교를 떠나시더라도 사랑하는 후배들과 여러분의 영원한 안식처 모교를 잊지 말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어, 사랑하는 삼 학년 후배 여러분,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그동안 얼마나 고생이 많았습니까? 여러분이 졸업하면 부산 사대부고 사십오 회 졸업생이 됩니다. 여러분 졸업을 하더라도 그동안 정들었던 사대부고를 절대 잊지 말아 주십시오. 사랑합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야, 드디어 졸업이네 얘들아. 자, 대학 가서 술도 좀 많이 마시고 연애도 많이 해라. Good luck.
졸업 축하해. 사랑해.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화이팅!
얘들아, 졸업 축하한다. 앞으로 이천십구 년도에는 꽃길만 걷길 바래.
삼 학년 학생들 졸업 축하합니다. 사랑합니다.
삼 학년 여러분 졸업 축하합니다. 잘 지내세요. 안녕.
후배 여러분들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화이팅!
안녕 얘들아. 같이 왔는데 먼저 떠나네. 졸업 축하하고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할 거야. 사랑해.
안녕. 삼 년 동안 고생했어요. 졸업 축하하고 열심히 사세요. 끝.
졸업 축하해. 항상 꽃길만 걸어. 다음에 또 봐. 잘 가.
졸업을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의 앞날에 무한한 영광이 있기를 기대합니다.
얘들아, 졸업 축하해. 앞으로 <laughs> 건강하고 더 잘 되길 바래.
얘들아 안녕. 난 희경쌤이야. <laughs> 어, 지금 시간 지나고 너네가 졸업한다는 이야기 들으니까 많은 생각이 들어. 어, 너네들하고 같이 했던 기억들도 막 떠오르고 지나고 보니까 너네랑 같이 했던 게 참 행복했고 좋았던 순간이었다는 생각이 든다. 어, 지금 뭐 원하는 대학에 진학한 친구들도 있고 그다음 꿈을 위해서 일 년 더 공부를 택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나중에 사회에 나가면 어쨌든 주변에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들을 돌볼 수 있는 마음 따뜻한 어른으로 성장했으면 좋겠어. 어, 다시 한 번 더 진심으로 사대부고 여러분의 졸업을 축하합니다. 안녕.
어, 사대부 학생들 안녕. <clears throat> 졸업 축하한다. 어, 신반 편성 했을 때가 그제 같은데 어휴, 벌써 삼 년이 지났네. 그래, 다들 원하는 학교에 다 진학했나 모르겠다. 하, 한 이 년 뭐 떨어져 지냈는데 많이 보고 싶구나 얘들아. 음. 뭐 누나는
어, 안녕. <laughs> 어, 선생님 사대부고의 어, 추억들이 너희들이 오니까 또 새록새록 기억이 나네. 아, 선생님 사직고에 오고 나니까 한 일 년 정도 사대부고가 참 그리웠다. 어, 여러분들과 어, 쌤이 많이 잔소리도 하고 했지만 어, 우리 사대부고가 쌤 마음 한켠에서는 힘들 때마다 좀 위로가 되는 그런 학교였다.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선생님들도 너무 좋으시고 그리고 같이 웃고 웃었던 우리 일 학년들 한 명 한 명이 떠오르네. 어쨌든 김철홍 쌤하고 쌤이 사직고에 왔지만은 우리 사대부고의 어떤 추억들은 잘 간직하고 있어. 여러분들이 이제 십 대의 끝자락에서 이제 졸업을 한다니까 어, 또 여러분 이십 대가 또 더 발전되기를 또 우리가 바라고 또 <laughs> 바라고 갈게.
길어요, 길어, 길어. 길어, 길어.
알지, 선생님? 어?
어.
자, 마지막으로 우리 여러분을 어, 축하하는 어, 졸업 축하 어, 화이팅을 하고 마무리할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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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사대부고 삼 학년 졸업생들 진심으로 축하해.
사대부고 그리고
졸업.
사랑해.
사랑해.
정많은 담임쌤들이 졸업식을 축하해주고 계시네요.
일 년을 동고동락한 담임 선생님도 빠질 수 없겠죠? 함께 보시죠.
어, 백 세 인생에 어, 너희들이 사는 거는 지금 오분의 일밖에 안 살았잖아. 그러니까 어, 이제 시작이거든. 그러니까 대학에 합격했던 합격하지 않았던 음, 남들보다 일, 이 년 늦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시작이다. 지금까지는 연습이다. 이제 실전이다 생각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길 바란다. 어색함 땡땡. <laughs> 어, 화이팅! 끝.
얘들아, 그동안 너무 고생이 많았다. 이제 고치에서 벗어나서 하늘로 높이 날아오르려는 너희의 모습을 보니까 가슴이 참 벅차오른다. 너희 앞길에 행복만이 가득하기를 빌지는 않을게. 그건 불가능하니까. 대신에 어떤 고난과 시련이 닥치더라도 견뎌내고 이겨낼 수 있도록 강인해지길 기도할게. 클로버의 네 번째 잎은 시련이 선물하는 행복이란다. 클로버는 본래 잎이 세 개인데 생장점이나 잎에 상처를 입으면 살고자 하는 클로버의 의지가 네 번째 잎을 틔우는 거란다. 그것을 보면서 우리는 네 잎 클로버에서 행복을 찾는 거지. 나는 너희가 시련과 고난을 이겨내고 너만의 네 번째 잎을 틔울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랄게. 세상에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은 없으니 흔들림이 오더라도 그게 너라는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과정 중 하나임을 이해하고 진심으로 아름다운 꽃을 피우길 바란다. 성인으로서의 첫 번째 발걸음을 마음을 다해 응원한다. 사랑해. 졸업 축하해.
자, 얘들아 안녕. 어, 엊그제 입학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이구나. 너희들과 함께한 삼 년은 선생님도 너무 즐겁고 보람된 시간이 된 것 같아. 이제 학교를 떠나 더 큰 사회로 진출하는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선생님이 당부하고 싶은 것은 사회에 나가서도 지금처럼 성실하게 한다면 더 큰 사람으로 성장할 것이라 믿는다. 다시 한번 졸업 축하하고 특히 우리 삼 반 그리고 우리 사, 사대부고 삼 학년 모두 사랑해. 졸업 축하해.
얘들아, 진짜 고생 너무 많았어. 정말 고생 많았고 졸업 진심으로 축하해. 그리고 앞으로 좋은 일만 있어라. 안녕.
삼 학년 오 반 졸업 축하해. 어, 그동안 하기 싫었던 공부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어. 어, 이제부터 어, 늘 건강 잘 챙기면서 하고 싶었던 것, 못했던 것, 그런 것들 하나씩 하면서 의미 있고 행복한 시간 보내길 바래. 어, 언제든 어디서든 어떤 상황이든 어, 자기가 웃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웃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은 제일 좋겠고, 음, 그동안 나의 투박한 그런 말 속에는 애정이 담겨 있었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길 바라고, 난 널, 난 삼 학년 오 반, 또 그 사대부고 삼 학년들 모두를 늘 응원하고 사랑해.
어, 사랑하는 육 반, 어, 고마워. 먼저 고맙다는 말부터 선생님이 할게. 어, 선생님이 학교에 처음 와서, 올해 처음 와서 적응이 안 되고 힘들었는데, 오히려 선생님을 도와주고, 어, 배려해주고 해서 너무 고마워. 어, 그리고 몇 개월밖에 함께하지 못해서 어, 같이 있던 시간이 너무 짧았던 게 아쉽고, 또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더 정성껏 어, 해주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쉬움이 남는다. 그렇지만은 어, 마지막 순간까지 수능에 최선을 다한 우리 육 반 모든 사람들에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또 앞으로 어, 우리 육 반 서른네 명 모두에게 어, 행운과 축복이 함께하기를 선생님이 늘 기도할게. 사랑해.
칠 반 졸업을 축하한다. 음, 너네랑 학기 초에 만나서 되게 좋은 일도 있고 힘든 일도 많았지만 너무너무 일 년 동안 행복했고 앞으로 좋은 일들만 있기를 바란다. 행복해라.
여러분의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삼 년 동안 어, 고생 많이 했고, 그리고 특히 일 년 동안 고삼 수험 생활을 하느라고 고생 많았습니다. 어, 앞으로 여러분이 그 어떤 선택을 했든 여러분이 선, 그 선, 속한 곳에서 어, 보람차고 행복한 그런 생활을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찬란한 이십 대를 보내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삼 학년 팔 반. 아, 삼 학년 팔 반 내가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 축하해. 이십 대 멋진 삶을 살기 바래. 잘 가, 건강해, 잘 먹고 잘 살아.
얘들아, 반갑다. 이 년 동안 교과담임으로도 선생님 너무 행복했고 지금 부담임으로도 너무 행복하다. 근데 행복한 게 나만 행복하면 안 되겠지. 삼 학년 십 반 모두 모두 앞으로 꽃길만 걸으면서 행복해야 된다. 이건 정원명령이다. 사랑해.
와, 정말 멋진데요. 담임 선생님의 진심이 여기까지 전해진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병주씨 왜 그래요?
이번 연도만큼은 담임쌤들도 특별하게 준비해 주신 게 있다 들었는데요.
띠용! 이런 이벤트가? 어서 빨리 영상 봐야겠네요.
선생님들, 저희가 드디어 졸업합니다. 삼 년 동안 선생님들과 함께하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항상 저희가 잘 됐으면 하시며 챙겨주시던 것 잊지 않겠습니다.
또 이십 년 인생의 입시라는 가장 큰 시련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선생님들의 빛나는 제자들 중 한 명이 되고
선생님들은 저희들의 고등학교 추억 속 하나뿐인 선생님들입니다.
오늘부터 선생님 곁을 벗어나 사회로 나가는 것이 두렵기는 하지만
저희는 잘 해낼 겁니다. 선생님들 제자잖아요.
감사했습니다. 행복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선생님들 사랑합니다.
아니, 병주씨 또 울어요?
네, 진짜 졸업이라 생각하니까.
저도 아쉽네요. 이거 끝나고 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 우리 같이 이거 끝나고 힘내서 사회로 나가봐요. 지금까지 김하온,
이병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